극한 7강 얘기를 갖다가 좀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서 거의 이 상황이라면은 마지막 지금 다음 강의 8강이 <laughs> 일단은 마지막 강의가 되겠네요. 와, 씨, 아예 마지막 강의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그 극한값 이론 8강, 9강, 10강까지, 9강까지도 가겠다. 그 매 단원마다 이렇게 강의가 많을 거냐? 아닐 겁니다. 아닐 거라고 제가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. 제가 원래 좀 이렇게 말이 많은 편이기도 하지만은 아닐 거예요. 이게 왜냐면은 제가 근데 이 1강의 1단원에 되게 정성을 들이는 이유가 1단원이 무너지면은 나중에 함정에 다 빠져요. 예. <laughs> 그래서 1단원이 왜냐면 1단원이 되게 이렇게 보통 학교에서 빨리 지나가요. 빨리들 지나갈 겁니다. 해보면 뭐 별거 아니거든. 약간 tricky한 거는 문제풀이 유형을 좀 외우고 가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가 버리면은 나중에 이걸 갖다가 섞어가지고 함정 만들어 버리면 다 빠져요. 다 빠져가지고 허덕허덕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요렇게 좀 해볼까 합니다. 자, 극한 7강에서 극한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서 어떤 식들을 갖다가 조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즉, limit 만약에 x가 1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3x는 이라는 요런 식들과 limit x가 죄송합니다. 0 플러스로 갈 때 이거는 본인들이 지금 하시기 조금 힘드실 거예요. 그렇지만 요렇게 이거는 이라는 요런 놈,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한번 해볼까요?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3x 라는 것과, 아니다, 요것도 뭔가 하나 더 combination으로 설명을 드리려면은 빼기 가 낫겠네요. 빼기 3x를 갖다가 좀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뭐 있으려나요? 아, 예. 뭐 이왕 하는 김에 이거 다 합시다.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3x 빼기 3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거랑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3x 빼기 6, 여기에는 플러스로 이렇게 붙여줄게요. 얘네들은 방향을 갖다가 붙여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얘기를 갖다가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즉 limit, 우리가 극한이 나왔고 이렇게 식이 주어졌으면은 그래프 피할 수 있으면 그래프 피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했잖아요. 시간 걸리잖아.
그래프가 시간이 걸리는 거는 맞아요. 그렇지만 그 그래프를 그림으로써 모든 다른 시간을 갖다가 줄여줄 수 있다라면은 우리가 너무 유용하지만은 얘네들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 뭔 소리냐? limit, 극한이 나왔으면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행위는 x 대신에 1, x 대신에 0, x 대신에 무한대를 갖다가 넣으셔야 됩니다. 일단 그거부터 하셔야 돼요. 하시기는. 되셨어요? 하시되 명심해 둘 거는, 아, 내가 1을 넣기는 넣지만은 실제 내가 넣는 거, 실제 내가 1을 넣기는 하지만은 내가 넣는 이 숫자는 정확한 1이 아니라 1에 굉장히 가까운 숫자다라는 걸 갖다가 꼭 명심하시라는 겁니다. 이해 가셨어요? 즉 얘를 갖다가 지금 문제를 갖다가 풀어보시면은 첫 번째 문제는 얘를 갖다가 들어보시면은 얼마? x는 1 대신에 넣어주시면 4로 가잖아요. 끝이에요. 이렇게 상수가 나왔으면은 끝이라는 겁니다. 즉 얘는 limit x는 1, 물론 좌극한 우극한 다 따져도 되는 거지만은 limit x는 1에서 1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3x는 4로 수렴한다 라고 해주실 수 있는 겁니다. 어떤 상수 알파로 수렴하기 때문에요. 되셨어요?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넣어주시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0분의 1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얘도 해볼게요. 무한대분의 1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얘 같은 경우는 넣어보시면은 무한대 제곱 빼기 3 무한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넣어주시면은 얼마? 0분의 0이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넣어주시면 어떻게 된다? 0분의 1이었던 거니까 마이너스, 잠시만요. 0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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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등신인가? 예, 마이너스 3 요렇게 나오게 돼요. 되셨어요? 아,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이런 애들이 문제인 거예요. 왜냐하면은 이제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. 수학에서는 분모가 뭐가 될 수 없어요? 0이 될 수 없습니다. 되셨어요? 즉 이거는 결론은 0분의 1이라고 하는 이 결과는 수학적 결론이 될 수가 없어요. 여기에서 한 단계만 거쳐주시면은 답이 될 수 있는 놈들이 있고요. 한 단계 거쳐주셔도 두 단계를 더 거쳐주셔야지 답이 될 수 있는 놈들이 있는 겁니다. 중간 단계를 하나 거쳐야 되는데 뭔 소리냐? 0분의 1이 나왔잖아요. 에이쌤 수학적으로 0분의 1 없다며. 예, 맞아요. 근데 이 0이라고 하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냐는 거죠. 제가 실제 1을 넣기는 했지만은, 그래서 0이 나온 거지만은, 내가 생각해야 되는 숫자는 정확한 1이 아니라 1보다 조금 큰 숫자였던 거예요. 1.001이었던 거야.
되셨어요? 거기에서 지금 0, 여기 0이네요. 죄송해요. 0.0001이었던 거예요. 즉 이 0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 0이 아니라 0에 존나 가까운 숫자인 거예요. 그냥 굉장히 작은 숫자야. 즉 무슨 1조분의 1, 1경분의 1 이런 숫자였던 거예요. 되셨어요? 즉 번분수 풀어주시면 얘는 어떤 숫자가 되게 된다? 무한대가 되게 되는 겁니다. 존나 큰 숫자가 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 다음 문제는 하실 수 있을 거야. X 대신에 무한대 넣었잖아. 즉 분수에서 분모가 존나 큰 숫자가 돼버린 거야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는 이 전체 값은 뭘로 가게 된다? 0으로 수렴하게 되는 겁니다. 이해 가셨어요? 이 세 번째 숫자는, 네 번째 숫자는 보시면은 무한대 제곱 빼기 3 무한대예요. 그러니까 존나 큰 숫자를 갖다가 제곱했는 거에서 존나 큰 숫자에다가 3 곱한 걸 갖다가 빼준 거예요. 여전히 어떤 숫자가 되게 된다? 무한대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되셨어요? 얘는요, 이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하겠지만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게 되는 거예요. 즉 이런 식으로 이런 요거를 했으면은 이제는 얘는 답이 된 겁니다. 즉 이건 뭔 소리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결론을 어떻게 내리냐면은 이 함수 fx는 x분의 1이었겠죠. X는 0 우극한에서 뭐가 되게 된다? 발산하게 되는 겁니다. 발산이다 라고 결론 내리시면 되는 겁니다. 얘는 0으로 수렴한다 라고, 왜? 특정 상수가 나왔으니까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얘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함수 fx는 발산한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됐어요. 꼭 뭐 무한대로 발산한다까지는 표현 안 하셔도 됩니다. 얘는요, x가 1 우측에서 다가갈 때 함수 fx는 마이너스 무한대로, 뭐 이거 필요 없다라고 했죠. 그냥 발산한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해 가셨습니까? 자, 그래서 결론을 갖다가 내리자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limit, 극한이 나와서 x 대신에 그 값을 넣었어. 일단 넣어가지고 나온 게 어떤 특정 상수 k 나왔다. 그러면은 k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. 0분의 1 나왔다. 물론 요거는 나중에 결과에 따라서 두 가지 부호를 가질 수 있지만은 얘는 한 단계 거쳐가지고, 왜냐면은 이거는 존나 작은 숫자분의 1인 거야.
아, 뭐 쌤 여기 위에 1억이어도, 아이 그러면 여전히 더 thank you지. 왜냐면 번분수 풀어주시면 1억 곱하기 존나 큰 숫자가 되게 될 거니까. 되셨어요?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다라고 결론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. 무한대분의 1이 나왔다? 어떻게 하면 된다? 아, 0이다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왜? 존나 큰 숫자분의 1이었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여기 이렇게 결론 내리시고 끝내면 돼요. 이 문제는. 그러면 이제 문제들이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다 했는데 요 놈이죠. 0분의 0 나온 거야. 무한대분의 무한대 나온 거야. 그 다음에 무한대 빼기 무한대 나온 거야. 또는 하나 더 있습니다. 0 곱하기 무한대 나온 거야. 이런 애들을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는 겁니다. 이런 애들은 바로 해석을 갖다가 하시면 안 됩니다. 되셨어요? 그거는 다음 강의 8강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